근데 영체 그림이 바로 그 수치 에너지를 내보내는데, 그래서 수치 에너지가 나가는 동안은 어때요? 나가는 동안은 여러분, 똥물이 나가는 동안은 똥냄새 나듯이 수치 에너지가 내 몸에서 나가는 동안은 그 수치 에너지를 느껴야 되니까 기분도 나쁘고 짜증도 나고 부정성도 뜨고 툴툴거리고 섬뜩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막 이런 거예요. 그걸 견뎌내야 돼. 그게 왜 이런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 일반인은 제 그림을 보고 오 이게 두렵고 막 그림이 두려운 줄 알아. 아니야. 그림을 보면 그림이 나를 쳐서 수치를 올려버려요. 왜? 이걸 빼내야 되니까. 빼낼 때 느껴야 나갈 거 아닙니까? 수치를 딱 올렸으면 그 수치 보는 두려움, 수치 보는 미움, 짜증, 부정성 이게 막 올라와. 수치는 불쾌함이니까 또 기분이 아주 불쾌하고 더럽고 거부감도 들어요. 이게 명현 반응이야. 나갈 동안 참아야 되는데 못 참고 거기 나쁘다고 다시는 안 와. 치유가 안 되죠. 꾸준히 와서 치유하려면 이걸 알아야 돼. 그 마음 작용을. 제 호도 무조건 수치 올려버려. 그래서 수치를 내보내는데 일반 아기들한테 설명을 잘해줘야 돼요. 그걸 들을 때 올라오는 그 막 거북하고 막 두렵고 막 싫고 이게 전부 나가는 반응이야. 타키가. 그림도 마찬가지고요. 명현현상이야. 그걸 참고 듣다 보면 나중에 편해지면서 내 에너지가 순화돼. 그러면 사람들이 날 저절로 좋아하게 돼요. 예를 들면 내 존재가 고슴도치처럼 이렇게 딱 수치 에너지는 날카롭거든. 이렇게 있다면 내가 말할 때 그 에너지가 가고, 내가 문자 보내고 글 쓸 때 그 에너지가 담기고, 내가 행동할 때 내 존재가 그걸 표현해요. 하지만 그 수치가 나가면 고슴도치가 말랑말랑해지는 거야. 부드러워. 애완견처럼 포근포근한 에너지로 변해요. 수치가 나갈수록. 그래서 편안하고 시원하고 화를 내도 시원하고. 여러분이 헤럼마 보고 막 욕해주세요. 버럭해주세요. 시원해요. 왜 그래요? 헤럼마는 그 수치 에너지가 거의 다 나가서 버럭하고 할 때 그냥 시원할 뿐이야. 근데 그게 센 아기들은 막 엄청 사람을 다치게 하죠. 내 본의 아니게. 많은 아가들이 그걸 알아야 돼. 그림 보면 무조건 행복하고 이러지 않아요. 공부를 좀 하는 아기는 아픔을 느끼는데, 그리고 일반 아가 중에 마음이 발달한 아기는 수치를 느낄 때 아픔으로 느끼거든요. 그런 마음이 발달한 아가야. 근데 마음이 발달하지 않은 일반인 마음아 놀자 안 온 아기들은 수치를 딱 느끼면 수치 안 느끼려고 대번 수치 보는 두려움을 올려요. 그리고 수치를 너무 무서워하면 아까 그 아기 말처럼 섬뜩하게도 느껴지고 너무 두려워서 공포가 올라오고, 또는 수치를 미워하니까 미움 올라오고 짜증나고 부정성 쓰고 고집 올라오고 막 이래요. 그게 다 나가는 반응이야. 그게 나가고 나면 이제 수치의 아픔을 느끼게 되고, 아픔을 느끼고 나면 그제서야 영채님 사랑이 들어가. 그러면 그때부터 일이 잘 되고 행복한 일도 생기고 사랑도 쓰게 되고 이런 거예요. 견뎌내야 돼.
보지마, 보지마. 나중에 영체 그림 보러 오기만 해봐. 정말 확 그냥. 거부감 드러나게 다 버리고 와. 보라고 하지도 마. 미움 그렇게 애써서 16년 도 닦아서 해줬더니 미움 쓰고. 아, 보지마, 보지마. 호도 듣지 마. 뭐 사입이라고 듣지 마. 들으면 그냥 귓구녕을 다 막아버릴 거야, 다음에. 누구든지. 억지로 듣게 하지 마세요. 지복을 지가 차는 거야. 여러분이 호 듣고 그림 치유 받아서 여러분 존재가 먼저 변해봐. 그러면 궁금해서 너 어떻게 그렇게 되니? 그때 얘기해줘. 막 이렇게 꼬장 부리면서 아우 나 안 들을 거야. 왜 그걸 갖다가 자꾸 들으라고 그래. 축복받으면서 감사할 줄도 모르는 애고한테 왜 갖다 줍니까? 할 필요 없어요. 여러분이나 듣고 좋아하는 아기만 듣고 보게 해. 그런 다음에 여러분이 먼저 바뀌고 좋아지면 그때 알게 될 거야. 눈을 먼저 뜬 자가 먼저 하는 거야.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 같은 닭대가리들은 그냥 돈이 최고고, 아유 그렇게 돈이 최고인데 돈 많은 사람은 그렇게 행복해? 왜 돈 많은 사람도 병 걸려서 그렇게 죽고 아프다가 죽고 자살하고 사고 나고 왜 그래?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? 내일 죽어도 오늘 배짱 편해야 되는데.